이번 시간에는 방정식 풀이 2, 2야. 방정식 풀이 2. 자, x 플러스 3은 7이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뭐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최종 답은, 뭐냐면은 x는 얼마 얼마, 그걸 우리가 최종 답으로 구하고 싶어. 알았죠? X는 얼마 얼마, 그것을 우리가 최종 답으로 구하고 싶어. X가 얼마인지를 최종 답으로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좌변은 뭐만 남기를 원한다고 했어? X만 남기 원한다고 했죠. 좌변은 X만 남기를 원해. 그러면은 자, 원래 x 더하기 3은 7. 요식에서 지금 현재 위식은 이렇게 바뀌어지죠. 요식에서 좌변은 뭐만 남기를 원해? X만 남기를 원해. X만. X만 남기를 원하기 때문에 앞 시간에 배웠다시피 x 더하기 3이면은 여기에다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x만 남겠습니까? 그러죠. 얘가 더하기 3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빼기 3을 해주면은 x만 남아. 그럼 한번 보세요. 좌변에 방정식의 좌변에 빼기 3을 해줬다면은 우변에도 어때요? 똑같이 빼기 3을 해줘야만 이 등호가 어때요? 성립한다겠어. 그걸 배웠죠? 등식이 있으면 좌변, 우변, 양변에서 똑같이 같은 수를 빼줘도 어때? 그 등식은 성립한다. 즉 참이다. 그러면은 곧바로 여기 좌변은 뭐만 남게 됩니까? X만 남게 되지죠. 여기 X만이. 좌변은 여기 X만 남게 되지고, 우변은 7 빼기 3이면 뭐야? 4죠. 그래서 답은 뭐야? X는 뭐? 4다 그 말이야. 아시겠죠? 푸는 방법이 이래. 자, 그 다음 x 빼기 5분의 1은 5분의 3이다. 이러한 방정식에서 무엇을 구해? X를 구해란 말이야. X를 구하라. 구하라. 그 말은 뭐예요? X는 뭐뭐뭐 이렇게 답을 구하고 싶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최종적으로 구해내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뭐요? 목적이다. 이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좌변을 뭐만 남겨두고 싶어? X만 남겨두고 싶다. 에? 좌변을 뭐만 남겨두고 싶어? X만 남겨두고 싶어. X만 남겨두고 싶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요식, 자, x 빼기 5분의 2 1은 뭐야? 5분의 3이라고 했어. 자, 이 식에서 x 빼기 5분의 1이 지금 현재 좌변인데 좌변에서 x만 남겨두고 싶다. 그러면 좌변에다 어떤 조치를 취하면 될까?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아니 빼기 5분의 1이 있으니까 더하기 5분의 1을 해줘 버리면 뭐만 남아? x만 남게 되죠. 좌측변에 5분의 1을 더했으니까 우측변에도 어때요? 똑같이 5분의 1을 더해줘야만 이 등식이 어때요? 성립한다. 그 얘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x 빼기 5분의 1 더하기 5분의 1을 하면 뭐만 남아? 여기 x만 남아. 그 다음에 5분의 3 더하기 5분의 1을 계산하면 뭐만 남습니까? 그렇죠. 5분의 뭐? 4. 5분의 4야. 그래서 요 방정식의 답 x는 얼마? 5분의 4다. 그 얘기요. 아시겠죠? 그 다음 이 문제 x 빼기 4분의 1은 2분의 1이요. 요 식에서도 뭘 구하고 싶어? x를 구하고 싶어. X를 구하고 싶기 때문에 결국은 최종적으로 우리가 알고자 한 것은 뭐야? 최종적으로 우리가 알고자 한 것은 좌변에 x만 남아가지고 그것이 무엇하고 같은가, 무엇과 같은가, 그것만 알면 되겠어. 그것만 알면 되겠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것은 x 빼기 4분의 1이 지금 현재 좌변이요. 좌변에서 x만 남게 하고 싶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겠습니까? 지금 현재 좌변이 x 빼기 4분의 1이요. 그리고 우변은 2분의 1이야.
좌변에다 어떤 조치를 취하면 x만 남겠습니까? 얘가 x 빼기 4분의 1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째주면 돼? 더하기 4분의 1을 해주고 좌변에다 더하기 4분의 1을 해줬으면 어때? 우변에다가도 더하기 4분의 1을 해줘야 이 등식이 성립한다. 그렇게 얘기했죠. 그럼 한번 봐보세요. X 빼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이렇게 계산하면 뭐야? 결국은 x만 남죠. 그 다음에 우변에 들어갈 숫자는 뭐예요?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이죠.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은 우리가 금방 계산할 수 있죠. 이게 최소 공배수 구하면 얼마예요? 자, 2와 4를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은 2로 나눠질 수 있죠. 2, 1은 2, 2, 2는 4니까 전체를 곱하면은 최소 공배수는 뭐예요? 4죠. 최소 공배수는 4이다. 그래서 최소 공배수가 4이기 때문에 이걸 계산을 하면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에서 2가 최소 공배수 4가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 얼마가 있어야 돼? 두 번 있어야 돼. 두 번 곱해줘야 돼. 4가 4가 되려면 몇 번? 한 번 있어야 되죠. 그래가지고 이걸 계산을 하면은 이것은 뭐예요? 4분의 2 더하기 4분의 1이죠. 4분의 1. 이것은 뭐예요? 4분의 2 더하기 4분의 1은 4분의 뭐예요? 3이죠. 즉, 우변 쭉 계산하는 이 결과가 뭐이라고? 쭉 계산해놓은 이 결과가 뭐예요? 요리 들어가게 돼가지고 답이 뭐예요? 4분의 3. 이렇게 되더라 이거요. 아시겠죠? 그 다음 이거 x 빼기 3은 4분의 1이다. 이 식에서 x를 구하려면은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최종 목표는 뭐예요? X는 뭐뭐뭐뭐 이러한 답을 구하고 싶다 이거요. X는 뭐뭐뭐뭐 이러한 답을 구하고 싶다 이거요. 그러려면은 좌변에서 x만 남겨둬야 되겠죠? 지금 현재 요 식을, 자, 이 식을 x 빼기 3은 4분의 1이야. 좌변 x 빼기 3이야. X 빼기 3에서 x만 남기려면 어떤 조치를 취해주면 돼? 여기다가 더하기 3을 취해주면 되죠. 여기다가도 3을 더했으니까 우변에다가도 똑같이 3을 더해야 그 등식이 어때? 변하지 않는다. 그럼 한번 보세요. 좌변은 곧바로 뭐예요? X 이렇게 되지죠. 좌변은 곧바로 x 이렇게 돼가지고 우변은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이죠. 이것은 어때요? 금방 계산이 암산으로 잘 안 되죠. 자, 4와 3의 최소 공배수. 4와 3의 최소 공배수 한번 구해볼까요? 자, 4와 3의 최소 공배수. 둘을 동시에 나눌 수 있는 것은 1밖에 없으니까 이때는 둘을 곱해주면 된다겠죠. 즉, 1, 1, 4는 4, 1, 3은 3이니까 요리 다 곱해주면 뭐예요? 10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4분의 1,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선생님이 이렇게 적었어요. 지금 현재 그대로 적어 놨어요. 그러면 자, 4가 12가 되려면 몇 번 있어야 돼? 세 번 있어야 되죠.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해도 그 분수는 변화가 없다. 3이 12가 되려면 몇 번 있어야 돼? 네 번이죠. 분모 분자에다 똑같은 수 4를 곱해도 그 분수는 변화가 없다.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하면 이제 뭐예요? 12분의 뭐야? 1, 3은 3 더하기 이거 12분의 1, 4는 4죠. 12분의 3 더하기 12분의 4는 뭐야? 12분의 7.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는 우변인 3분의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것을 계산해 보니까 값이 뭐야? 12분의 7. 그러죠. 그래서 이 값을 12분의 7 이렇게 넣어주면 이제 식을 다 푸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제 방정식 풀이법 완전히 이제 알았죠? 자, 이 시간도 방정식 풀이 공부 잘 하셨으니까, 자, 구독 꾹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입니다.